메뉴를 정했습니다. 커피 종류는 기본만. 선미 씨가 자신있게 만들 수 있는 것만. 그리고 특별 메뉴를 하나 추가했습니다. 할머니표 수제 쿠키. 선미 씨가 평생 만들어온 아들들이 좋아하던 그 쿠키였습니다. 재료를 구했습니다. 원두도 여러 번 테스트했습니다. 가격을 정했습니다. 주변 카페보다 조금 저렴하게. 오픈일 이천십팔 년 삼월 일일 선미네 카페 오픈했습니다. 선미 씨는 육십 세였습니다. 오픈 첫날 손님은 세 명이었습니다. 한 명은 남편, 한 명은 큰아들, 한 명은 둘째 아들. 엄마, 커피 한 잔. 고마워, 아들. 선미 씨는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. 사부고난. 처음 한 달은 정말 힘들었습니다. 손님이 하루 평균 다섯 명. 매출은 하루 오만 원도 안 됐습니다. 임대료는 월 백만 원. 원두값, 재료비, 전기세. 완전히 적자였습니다. 선미 씨는 새벽 오 시에 일어나 준비했습니다. 밤 십 시에 문을 닫았습니다. 하루 십칠 시간을 일했습니다. 몸이 아팠습니다. 다리가 퉁퉁 붓고 허리가 아팠습니다. 이러다 정말 망하는 거 아니야? 선미 씨는 불안했습니다. 에스엔에스 마케팅. 어느 날 선미 씨는 젊은 손님에게 물었습니다. 어떻게 우리 카페를 알고 오셨어요? 인스타그램이요? 근데 여기 인스타 계정 없으세요? 인스타. 그램. 선미 씨는 몰랐습니다. 그날 밤 선미 씨는 유튜브로 인스타그램 사용법을 배웠습니다. 계정을 만들었습니다. 카페 사진을 올렸습니다. 서툴렀지만 매일 올렸습니다. 오늘의 커피. 할머니표 쿠키 새로 구웠어요. 비 오는 날엔 따뜻한 커피.